1981년 4월 내 나이 40의 그날 밤 서울 강남구청 옆 해청아파트 4층이었다. 불을 끄고 잠이 들었는데 새벽 3시쯤 문득 잠이 깼다. 내 허리 위 공간에 하얀 손이 팔목까지 떠있는 것이 보였다. 어디 한 군데 흠잡을 데 없이 의지하고 싶을 만큼 강하고 든든하게 생긴 미켈란젤로의 조각품 같은 완벽한 손이었다. 그 손은 조심스럽게 다가와 낮에 체한 듯 답답했던 내 명치를 천천히 쓸어주었다. 내 오른손으로 명치 위에 그 하얀 손을 덮쳤다. 사람 손이 내 손에 잡혀야 할 텐데 손에 잡히는 아무런 물질이 없었다. 하나님이다 하는 말씀이 들려왔다. 내 영안이 열려 영적 존재이신 하나님을 보았단 말인가? 영원하신 우주의 하나님이 어찌 나 같은 놈을 아시고 이 아파트 골방까지 나를 찾아주셨나? 여의도 광장에서 예수님을 내 구주로 영접한다고 외쳤기 때문일까?